제가 부산 출신이에요. 고등학교 졸업할 때까지 부산에 살았으니까 진한 부산 사투리를 쓰는 사람이죠. 설교가 제일 힘들겠더라고요. 목사가 되는 과정에서. 아니나 다를까 이제 신학교 1학년 때 어린이 예배에 설교를 순서대로 신학생들이 해야 된다는 거예요. 제 차례가 왔는데 말을 이렇게 시작을 하니까 서울 애들이 다 뒤집어지는 거예요. 수습이 안 돼요. 이거 시작은 했는데 설교를 마무리를 못 짓겠는 겁니다. 아, 그때 제 마음속에 아, 나는 정말 설교를 못한다. 1년 만에 고쳤어요. 말투는 고쳤는데 마음의 열등감은 해결이 안 되는 겁니다. 저는 설교하면 사람들이 나를 비웃을 거라고 하는 마음이 제 속에 딱 새겨져 있었어요. 이 문제 해결이 도무지 안 되는 거예요. 하나님, 나 이거 어떻게 해야 합니까? 이 문제를 하나님이 말씀으로 해결해 주셨어요. 큐티하면서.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, 저는 안 믿어지는 거예요. 이 말씀이 진짜 진리라면 우리 아이가 학교에서 꼴등을 하면 너무 기뻐해야죠. 그렇습니까? 이렇지 않잖아요. 말씀은 그렇게 읽지만 실제로 믿기는 하나님도 실력 있는 자를 크게 쓰시고 뭐 뛰어난 자, 말 잘하는 자를 설교자로 더 크게 쓰실 거라고 그렇게 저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게 어떻게 믿어집니까? 금방. 큐티 다음 본문으로 안 넘어가요. 적용이 안 되는 거예요. 뭐 저 자신에게. 3일째 이건 이해하고 믿어지는 말씀이 아니라는 것 결론이 내려졌어요. 그 본문을 펼쳐들고 한마디 고백했어요. 믿겠습니다, 하나님. 그리고는 성경책을 가슴에 끌어안고 그냥 꼬꾸라져서 울었어요. 속에서부터 울음이 터져 나오는데 그때 제 어깨에 이렇게 들여져 있던 큰 멍에 같은 게 꽉 꺾어지는 느낌을 받았어요. 그게 열등감의 멍에예요. 이상하게 마음이 달라졌어요. 말을 좀 버벅거리고 청산유수같이 말은 못해도 하나님이 전하라는 말씀을 알아듣도록만 전하면 되잖아요. 그죠? 내가 무슨 설교자로서 유명해지거나 사람들로부터 이렇게 인정받을 이유가 하나도 없는 거구나. 그러니까 마음이 딱 정리가 되고 나니까 그다음부터는 설교하기가 편해지더라고요. 우리 자신의 질그릇 같은 건 아무 문제가 안 돼요. 문제는 보배이신 예수님이 나와 함께 계시는 것을 눈뜨지 못한 게 문제지. 그러니까 끊임없이 자기 약한 것만 묵상하고 무너지는 거예요. 주님을 바라보지 못하면 우리는 정말 비참하게 살게 돼 있습니다. 열등감 해결될 길이 없어요. 근데 주님을 바라보는 눈이 뜨이기 시작하면 그 다음부터는 확 달라지기 시작해요. 우선 나 자신부터가 살 것 같고, 그리고 다른 사람에 대한 기대도 일어나요. 우리와 함께 계시는 주님, 내 안에만 계신가요? 그 눈이 뜨이면 우리의 삶은 정말 놀랄 일들로 계속 되는 거예요.